요즘 노트북 바꿀까 고민 많았는데요. 일하면서 성능도 중요하고 돈도 아껴야 하고, 근데 늘 타이밍 놓치면 후회하잖아요. 사자마자 가격이 폭락하던 그 느낌. 그러다 알게 된 게 에누리 가격 비교의 30일 내 최저가 서비스예요. 최근 한 달간 여러 쇼핑몰 가격 변동을 AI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지금이 정말 최저가인지 알려주는데요. 최저가 구독 기능이 있어서 구독한 상품 가격이 24시간 내에 일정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앱 푸시나 카톡으로 알려줘서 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저는 덕분에 원하는 노트북 브랜드 제품 딱 최저가 나왔을 때 바로 샀습니다. 후회 제로! 여러분도 가격 비교 스트레스 없이 스마트하게 쇼핑 원하시면 에누리 30일 내 최저가 꼭 확인해보세요. 가성비 챙기는 직장인의 선택. 지금 바로 확인 고고!